누구야?
아, 제 친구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에는 하케이 그 한, 한 분 들어오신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로카는 순조롭게 잘 지키고 있어.
우와.
다음 판은 뭐 할래요, 다음 판은?
레이싱?
아, 레이싱은 좀 시간 정하고 한번 해야 해. 그건 즉석에서 하기 힘든 컨텐츠라. 아니면, 아니면은 아까처럼 그거 하든가, 진짜 저격전 하든가. 일반전 할래, 일반?
근데 워모드 어떻게 하는 건데?
워모드 이거?
어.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어, 계속 팀 데스매치처럼 떨어져, 막.
아, 죽으면?
어. 조금, 조그만한 원에 다 떨어지는 거야.
아, 그래서.
아니, 이거 맵을 숙지를 해야지, 우리가. 이거 지금, 지금 하자고 하면 올리면 안 되지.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야?
어,
여기, 저기, 주먹, 주먹 치는 사람들 누굽니까?
저 샤택이요. 하얀, 하얀색 모자 샤택.
아, 너 없어.
나 비니다.
수정, 수정아, 바람 소리 좀.
시작섬, 시작섬에 있는 사람.
나 핑크 폴로티. 나 핑크 폴로티.
저 발키리님 같은데?
시작섬 손?
나 핑크 폴로티.
시작, 시작점 손.
핑크티 누구예요? 핑크티.
그 사람 그 사람밖에 없네.
핑크 폴로티.
누구세요? 누구세요?
응?
맨몸 누구임?
저 검정 비니 저요.
맨몸 나,
검정 비니 저요. 검정 비니 저요. 탱크탑에.
탱크타의 권정빈이. 아, 이거 이, 이건가? 지금 내가 치고 있는 거? 이거 버튼이?
네네.
분홍머리, 분홍머리에 누구야? 나 봐, 나 봤는데? 나랑 깨야?
예, 저는 팬티만 입고 있는 여자인데요.
너야? 수정아 너야?
아니. 나 모자
죽이면 이따 이따 죽여보면 알겠지? 누군지?
죽어보면 알겠지.
삼, 이, 일.
죽여보면 알겠지. 자, 아,
어, 와, 맨션 거기네요.
아,
아, 아, 근데 완전 위가 좋았는데 맨션 완전 완전 위. 습지대.
어, 이게 팀이구나.
이거 십 분 동안 하는 거죠, 이거?
뭐야, 근데 무기도 없는데?
십오 분이네요.
아, 떨어질 때 줘요.
떨어지면 생겨요.
아하.
공중보급 차 떨어지네. <laughs> 차 먹으면 완전 뭐. 아, 잠깐만.
뭐야,
아, 저 피 달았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원문 총이 왜 있다고?
아, 잠깐만.
총 뭐야? 야, 총 이거 안 되겠는데?
아, 나.
나 이거 설마
야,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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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이거밖에 안 줘?
탄 이거 뺏어 먹어야 해요.
아니 이거 씨.
아, 이거 다 구탄이에요, 여러분들? 총 뭐예요?
저요? 벡터요.
아, 에스엠지전이구나, 그러면. 저 지금 움프예요.
저도
벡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부스스.
근데 열세 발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열세 발인데요? 봤어, 내가 봤어. 지금 떨어지는데 봤어.
아, 아 이거 점사, 점사단 연사지. 아.
아. 아니 뒤치기를.
난 몰라.
수지 스종님 뒤치기를.
왜 맨션에 아무도 없어? 외로워.
아.
응. 아, 무기 똑같은데 또?
맨션에 아무도 없어.
어, 뭐야?
아니 이걸 이걸 역전해 보인다고.
심심하다.
아.
아 이거 리스폰 이거 생각보다 오래 걸리구나 이거.
이걸 기다리고 있었다고? 근데 왜 다시 안 살아나?
오, 이거 워몬드 재밌는데요?
이거 리스폰 이거 시간 걸려요.
삼십 초 걸리던데.
사십 초에 한 번씩 스폰이 돼요.
아!
뭐, 이 잡거사.
아, 그걸 딱 해버리시네.
아, 나 외로워. 아무도 안 와.
아, 고인물 실패했어.
지금 다 딴 데가, 지금 거기 옥상 높은 집에서 놀고 있어.
아,
와, sawed-off shot.
아.
아, 지금 일 등인데?
점사젠장.
어, 이거 관전 못하네.
응, 아, 이거 개인전이라서.
또 온다. 비행기 온다.
이거는 그, 아, 응, 그렇네.
지금 다 떨어진 데 떨어져, 지금. 옥상 제일 높은 집 떨어져, 지금. 아, 왜 나 똑같은 총이야, 또. 잠깐만, 보급, 보급. 보급! 어, 보급 저기 있다!
너무 많이 싸우는데.
잠깐 이건 좀 아닌데.
어디 어디 어디.
아!
저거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뭐야?
도망가는 꽁, 꽁지 빠지게 도망가는 꼬라지 말아줘.
뭐
어.
어허, 이것 봐라.
어허.
아, 이제 양각이야. 아, 안 돼요.
아, 족같은 벡터 진짜.
와우.
보급, 보급 누가 먹으러 갔나요, 지금? <laughs> 못 가. <laughs> 못 가.
아, 진짜 누가 봐도 제압님.
아! 아, 에미사구. 이 먹었어, 이 사람.
미쳤네, 씨.
탄 없어서 연발을 안 땡겼더니 못 죽였다. 아.
아!
와, 뭐야. 와! 깜짝이야.
아, 총알이 없어.
아!
저분, 어. <laughs>
대함님 개꿀맛.
너무, 너무한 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총알도 없는 사람한테 그렇게.
아, 근데 총이 계속 똑같아.
아! 우지야. 아니, 저 바뀌는데, 저는?
나 계속 움프랑 리볼버인데?
저는 저도 저도 움프랑 리볼버밖에 안 나오던데.
저 우지. 저 우지 나오는데요?
아, 벡터야.
보급 사수한다.
와, 잠깐만.
아, 이미 그곳엔 제가 떨어졌습니다.
아, 나. 아, 나 더럽다.
너무 싸우고. 어, 보급 또 떨어지네?
또 떨어진다고?
너 원래 보급, 보급전이야, 원래 어떻게 보면. 나 일 등 누구야?
접니다만.
아, 닭돌이 잘해.
아닙니다.
아, 씨, 발키리 떨어지는 거 기다리고 있어.
저 저같이 쓰레기한테.
와.
저기, 이보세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저랑 싸울 이유가 없다 생각하는데.
네, 그냥 가시죠. 먼저 가세요. 저 어차피 대응력이 떨어져서 안 쏠게요. 레알로. 바위에 계신 거 알거든요.
아!
아, 나.
아, 이거 뭐. 아, 테란 놈들은 다 왜 이러는 거야.
사방으로 있네, 사방으로 있어. 이제 내려오는 거 다 기다리고 있어.
아, 총알이 부족한데.
와, 십오 배율이라고? 와.
아, 근데, 근데 구로자인데요?
그러게요.
좋았어, 어그다.
아, 그?
근데 왜 보급이 자기장 밖에 떨어지지?
네, 저희 왜 어그에다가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인데 왜 디엠알을 줬죠?
아, 그러자.
아이,
아, 리스폰 너무 오래 걸려.
존맛겜이라 어쩔 수 없어.
아!
리스폰 너무 오래 걸려.
와, 재밌네요, 이거. <laughs> 어, 일 등이다, 게이득.
뭐야, 왜 이렇게 일단 탱크 뭐야?
한번 일 등 했으니까 이제 상관없다.
아, 또 움프야.
이거 엄프만 엄프만 되네 보니까.
아니, 나는 우지 나오다가, 나 지금 다 나왔어, 한 번씩.
부럽다. 움프밖에 안 나왔는데.
토미건도 있어요?
네?
토미건 있나요?
토미건 안 나왔고, 아직. 움프, 움프 우지.
아, 장난 아니게 싸우네.
어홍이? 어홍이?
아, 뭐야.
아나 씨.
이거 내 거 킬 빼냈어.
일 등 누구냐?
아싸, 개꿀맛.
일 등 누구냐?
접니다만 아직도.
야, 죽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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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와, 뭐야.
아! 안 돼! 어그 뺏겼어!
아, 잠깐만, 내 이.
보급 떨어진다. 아, 사람 어디 있냐?
사람을 찾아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오도록 만드는 겁니다.
덜덜.
일 등 좀 해보자.
와, 씨. 저거 누구야, 저거 누구야. 너무 아파. 저,
십오 배열 있는 거야, 누가? 저격 있다. 했다.
수영, 수영님이구나.
이거
어, 와, 했다.
몇 배율이야? 딱 말해봐.
응? 팔백.
저기 있다, 이 새끼.
어우, 씨. 와, 이 보급이.
지금 다 보급 먹으러 다니는데.
어, 누군가.
아, 미친.
아! 들켰다.
아, 잠깐만, 쏘지 마.
아, 씨. 보급 멘탈이 여기까지.
뭐야, 저 공중에 있는 새끼는.
피를 나눠 먹고 계세요?
접니다.
이거 수류탄 던지는 품 어떻게 바꿨죠?
우클릭이요.
봤어, 봤어.
그 내 에미사고 누가 먹었어?
와, 뭐야! 와, 미쳐서.
아, 들어오자.
잘 가시고.
아, 일베 너무 힘들어.
아.
좋아. 완벽한 무장이야.
너무 깝친다. 누군지 모르겠어.
저 수리 다 몰려있구만.
아, 배그 튕겼어.
아이고, 내 거, 내거
송아.
튕기니까 재접속 못하네.
네.
와, 재접속 못함.
아, 뭐야, 나 삼이야.
튕기니까.
아! 아, 내 따탄 다 떨어졌어.
어, 내가 잘 써먹었지.
이 새끼 이거.
아이씨, 무슨 애. 배율이 안 나와? 배율이, 배율 없이 줘, 이걸.
제일 뭐 보급 이런 데는 말고 있어도 뭐 레드다 이거밖에 없고.
야, 튕긴 사람 뭐 어떻게 못하네?
어.
아니 이거.
어, 개머리판만 남아있는.
이거 왜 이렇게 쓰레기냐, 총이?
아, 양각.
미쳤니, 총아? 미쳤어? 자, 이제 사냥을 떠나볼까? 여기 있구만.
보급이 있는 어그, 어그 내가 먹었어야 했는데.
자, 저기 있군요. 아!
아.
자, 남은 시간 삼 분.
아, 일 등 못하겠다.
아, 진짜.
일 등 너무 압도적이다.
아, 술이 뺏겼다.
이거 수, 아.
아, 무기밖에 안 나와, 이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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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우.
뭐야, 저건 또.
뚝배기 뚝딱뚝딱 누굴 때릴까?
와!
음, 저-
아, 나 진짜 못한다.
아,
돈 조금만 빌려줘.
거기- 거기서들 싸워.
돈. 아, 현금이 없어.
나 너무 살인데? 열심히 싸워도 되는데?
이천 원만 쓸게.
아! 좆됐다. 오,
어, 쉣.
아, 진짜.
저기 있다.
아, 제발, 태양님. 아, 일 대일 열심히 싸우고 있었는데.
아,
이 녀석이.
아, 뒤통수. 오이씨.
도덕을 넘어선 거야. 여러분, 게임 끝나면 디스코드 봐요. 저.
Oh shit.
아, 너무한다.
Oh shit.
누가, 누가, 누가 계속 내 킬을.
와우, 제 이 등인데도 일 등 차이 많이 나요.
아, 근데 일 데스구나, 이게.
몇 점 차이 난 거야?
아이고, 여기 누가 애따 버려놓으셨네?
나
이게 일 데스네, 생각해보니까.
지금 보급을 줄 순 없다.
뭐야, 이 사람들. 뭐야, 이 사람들.
아, 귀찮아져 진짜.
가능한가? 또?
아, 길리 슈트던데.
Oh shit.
뭐야, 뭐야.
근데
음.
일 등 누군지가 궁금해.
태암님.
태양님 몇 점이에요?
삼십, 사십이 점.
사십이 점? 전 이십칠 점.
아, 다랑깨!
저도 이십칠 점이에요.
뭘, 뭘.
뚝배기 그냥 뚝딱 하고 깨버리네.
아,
뚝배기 냠냠.
와, 나랑깨 이걸 뚝배기 깨버리네. <laughs> 저 테라리본이 뭐예요, 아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니, 보급에서 어떻게 같이 떨어져?
아까 위로 떨어졌어요, 일부러. 노렸어요.
아, 핵이다, 핵. 아무튼 핵임.
아, 좀 먹자, 씨.
뭐야, 시작이 없어.
아, 그래도 수- 수종이, 수족이 덕에 내가 많이 꿀 많이 빨았다.
아, 진짜 스종님 먹으려고 계속.
나 오 등.
아니, 태암님 너무 점수 높으신데 이십칠 점인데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와.
아, 이 등.
아,
아, 재밌다.
나도 이 등.
살인자 꼴등. 살인자 재미가 없다.
이거 워모드 싸우라고 있는 게 워모드지.
아, 워모드 재밌네.
그냥 그냥 차라리 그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일반 모드로.
아, 워모드가 재밌을 것 같은데.
일반
열 명 일반?
하실래요?
진짜 일반 모드.
아, 근데 그건 너무 쉬워.
그럼 전 가볼게요.
네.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어요.